온 세상 위하여 주 오시었으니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어라. 죄 가운데 빠져 죽어야 하는가? 구원의 음성 못 듣고 죽어야 하는가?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그 복음 전하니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어라. 죄인을 위하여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라.
나 먼 곳에 가서 전하지 못하나 나 있는 바로 그곳에 이 복음 전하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새로운 계절을 허락하시고 그 안에서 함께 예배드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하신 말씀을 따라 이 시간 말씀을 통해 주님을 발견하고 마음에 새겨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받은 말씀을 기억하여 일상 가운데서도 늘 주님을 모시고 승리하는 경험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시기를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전국의 우리 재림 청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벌써 청년 기도주일 셋째 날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잘 지내셨습니까? 우리의 주제가 지금 I will go입니다. 나는 가리라. 나를 보내소서. 여러분, 그 마음이 이번 기도주일을 통하여서 우리 모든 재림 청년들에게 함께 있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셋째 날 시간으로 저는 한 번 더 하나님의 사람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육 장 오 절에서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사람들을 먹게 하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 것을 아시고 빌립을 시험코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졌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삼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신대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요가 오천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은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고기도 그렇게 저희의 원대로 주시다. 저희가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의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아멘. 우리가 잘 아는 이 떡 다섯 덩어리와 물고기 두 마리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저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자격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이 벼룩 실험이 있습니다. 벼룩은 자신의 몸에 몇백 배 높이의 것도 충분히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높이뛰기 실력을 가진 생물입니다. 이 생물에게 종이컵 하나 정도는 너무 쉬운 장애물입니다. 훌쩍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근데 벼룩 한 마리를 넣고 그 컵에다가 위에 이렇게 장애물을 하나 더 만들면 이 벼룩이 컵 안에서 뛰다가 위에 덮여있는 덮개에 자꾸 부딪히게 됩니다. 한참을 그렇게 노력하던 이 벼룩은 이 장애물 덮개에 부딪힌다는 사실을 자각해버립니다. 그리고는 그것을, 즉 덮개를 없애버린다 하더라도 자신의 삶 속에서 이미 터득된 그런 체험된 것을 통하여서 이 벼룩은 종이컵 이상을 뛰지 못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이 성경 말씀에 비추었을 때에 부끄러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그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는 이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그렇게 적용되지 못하는 것을 여러 번 여러 번 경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물고기 두 마리와 그리고 떡 다섯 덩이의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갖춰야 할 그 자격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져야 할 것은 바로 열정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우리가 저 호수 건너편으로 가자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마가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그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저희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저희보다 먼저 갔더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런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이 호수 건너편으로 건너가시고 있는 이때에 이 사람들은 배를 타고 따라가지 아니하고 도보로 이 호수를 빙 둘러서 각 고을로부터 예수님이 건너가는 편의 그 마을로 집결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갈릴리 호수를 보면 좌우로는 거의 십일 킬로미터, 그리고 남북으로는 거의 이십 킬로미터가 넘는 아주 큰 호수입니다. 특별히 당시에 그렇게 큰 호수였던 이것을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건너가고 계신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 배를 타고 건너가시는 그 예수님을 쫓아가기 위해서 도보로 각 마을에서부터 이 예수님을 쫓아갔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슬리퍼, 아니면 어떤 아이들은 제대로 된 신발도 없이 그 예수님의 길을 쫓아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열정 없이, 그리고 그러한 노력 없이 이 예수님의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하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오다가 그만두고 아, 너무 멀다, 가기 싫다 라고 생각하고 집으로 돌아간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예수님 말씀이 좀 깁니까? 예? 하루 종일 이어진 그 예수님의 말씀, 그거 듣다가 아휴, 너무 힘들다. 예? 이제 말씀 좀 그만 들었으면 해서 또 집으로 돌아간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하신 이 기적을 볼 수 없었어요. 여러분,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하나님 예수님의 그 날이 이를 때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기갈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입니다. 우리의 열정이 부족해서 아니면 우리의 마음이 동하지 않아서 듣지 못한, 즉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부족하여서 듣지 못한 그 말씀의 기갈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큰 무리들이 자기가 있는 곳으로부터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갔던 그 길을 생각하시면서 우리도 그것보다 더한 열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갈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두 번째 하나님의 사람들은 바로 헌신이라는 것이 있어야 된다라고 이 기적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이 점점 점점 길어졌을 때에 이 예수님께 한 가지 대책은 이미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빌립에게 물어보십니다. 이들에게 어떻게 해야 되겠냐? 이들이 지금 배고프지 않냐? 우리가 먹을 것을 주어야 되지 않겠냐? 라고 물어보셨어요. 여러분, 그때 빌립은 아주 머리를 잘 돌렸습니다. 수학적으로 빨리 계산해서 이백 데나리온 이상은 있어야 됩니다 라고 답을 제시했어요. 근데 한 제자인 이 안드레는 그 답을 대답할 만큼의 머리가 부족해서인지 아니면 그의 일하는 방법이 달라서인지 모르지만 그는 무리 가운데 돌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한 아이를 발견했어요. 그리고 그 아이에게 야, 이것 예수님한테 좀 줄 수 있냐? 아니면 이것 가지고 우리가 함께 좀 나눠 먹을 수 있냐라고 물어봤어요. 여러분, 그때 이 아이가 이것을 예수님 앞에 드립니다. 그리고 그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덩이를 가지고 안드레가 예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예수님 앞에 왔을 때에 그 예수님께서 그 예수님께서 이 아이의 물고기와 떡을 가지시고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떡을 떼기 시작하셔요. 그리고는 그 떡을 다 떼어서 각 사람들에게 원하는 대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물고기도 그걸 떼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원하는 만큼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셨어요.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하나도 버리는 것이 없게 다 걷어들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천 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이 다 먹고도 그것이 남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기서 한 가지 생각 드는 게 있어요. 과연 이 아이는 자신이 예수님께 드려서 다시 돌아온 이 떡과 이 물고기를 과연 먹었을까?
자신이 예수님 앞에 드려서 다시 돌려받게 된 이 물고기와 떡, 찢겨지고 뜯어진 이 떡과 물고기를 먹었을까? 여러분, 저 같으면, 제가 만약에 이 아이처럼 그 현장에 있었다면 저는 그 떡과 그 물고기를 먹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 물고기와 그 떡을 고이 고이 싸서 그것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갔을 것 같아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엄마에게 자랑합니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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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싸준 내가 가져갔던 이 도시락으로 예수님께서 오천 명을 먹이셨다고. 그리고 그들을 먹이고도 열두 바구니가 되도록 남은 그 엄청난 음식을 내가 봤다고 자랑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게 엄마 아버지에게만 자랑했겠습니까? 뒷집에 가서, 앞집에 가서, 그리고 동네 친구들한테 다 아마 자랑했을 거예요. 이게 뭔지 아냐? 예? 이 떡이 어떤 떡인지 아냐? 어젯밤 아니면 어제 저녁에 예수님께서 내가 가지고 간 그 도시락으로 사람들을 먹이셨다고. 오천 명을 먹였다고. 여러분, 이 아이가 헌신한 그 물고기와 그 떡으로 예수님께서는 오천 명을 먹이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가진 것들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우리의 것이 어떻게 사용될지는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어느 날 피카소가 길을 가다가 부서진 자전거를 한 대 발견했습니다. 그리고는 그곳에서 안장을 떼고 그리고 손으로 잡는 핸들을 떼어서 집으로 가져왔어요. 그리고는 그것을 두 개를 붙여서 황소머리라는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이후에 이 황소머리는 이백억이 넘는 어마어마한 금액으로 팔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것이 누구에게 들려지느냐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헌신이, 우리가 바칠 것들이 누구의 손에 들려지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는 엄청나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헌신하는 것, 우리가 무언가 하기를 원하는 것이 이 세상, 이 땅에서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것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려졌을 때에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것들로 분명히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가진 것, 내가 가진 재능, 내가 가진 지식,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우리 재림 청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천 명이나 넘는, 그리고 아이와 여자까지 합하면 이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앉아있는 그곳에서 겨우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덩이를 받으셨어요. 그러나 그 받은 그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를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셨어요. 그리고 나서 그 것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나누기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선교사로 있었던 이 인도네시아는 먹을 것이 참 부족한 곳이었습니다. 특별히 인도네시아에서도 파푸아 뉴기니와 붙어 있는 이 파푸아라고 하는 이 지역은 아주 극심한 가난 가운데 놓여 있는 곳이 바로 이 제가 있던 저의 선교지였습니다. 그 사람들의 주식은 고구마와 비슷한 구황작물과 바나나들이 전부였습니다. 쌀을 먹는 것은 극히 드문 날이고, 쌀을 먹는다는 것은 웬만한 부자가 아니면 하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어느 날 우리 교회 청년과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들은 하나님 앞에 참 감사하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 물어봤습니다. 우리에게는 밭에만 나가도 먹을 것이 늘 있어서 하나님 앞에 참 감사하다는 겁니다. 그때 자기가 들었는데 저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이 기근 때문에 굶어 죽는다라는 얘기를 들었다는 겁니다. 그 말을 듣고 저 스스로도 굉장히 반성이 되었습니다. 매일 먹는 이 바나나와 이 고구마 같은 이 구황작물 때문에 힘들고 지쳐있던 저에게 참 부끄럽게 만드는 이야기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극히 간단한 음식을 먹으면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 인도의 속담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호랑이를 만들었냐고 불평하지 마라. 호랑이에게 날개를 주지 않은 것에 감사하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인도의 속담이지만 참 우리에게 던지는 것이 많은 말씀입니다. 여러분, 시편 백삼십육 편에는 여호와께 감사하라 라는 말이 매 절마다 반복됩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 교회 성경 주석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에 대하여 감사를 돌리기에 부적합한 때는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한순간 한순간도 우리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에 대하여 감사하기에 충분한 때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좀 힘들고 괴롭다 하더라도, 아니면 내 뜻대로 되지 않는 현실 가운데에서 우리가 실망하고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그 순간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에 대하여 감사하기에는 충분한 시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 즉 우리의 재림 청년들이시여, 열정과 헌신과 감사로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뚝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윌리엄 캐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라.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시도하라. 우리 재림 청년 여러분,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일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가진 모든 것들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